일단 내려가 있으라 하니까 이렇게 대놓고 있겠습니다. 잘 모르면은 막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이거 얼마나 잘난 물건이길래 이렇게 힘들게 하냐. 창고들마다 좀 특색이 있습니다. 이 안이 좀 복잡합니다. 위험한 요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작업자분들, 관리자분들께서 다들 좀 긴장하고 신경이 좀 곤두서 있는 상황인 거 맞습니다. 지게차들이 빨리빨리 물건을 싣고 내리고를 반복해야 되는데 사람이 있으면은 작업이 신경이 쓰입니다. 요 창고는 잘 몰라서 좀 어리버리했던 거고, 호주에 왔으면은 호주법을 따라야 되겠죠. 잠시 샷업하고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소풍 재미없네. 폐기품은 총 4개입니다. 럭키박스일지 말 그대로 고물박스일지 열어보기 직전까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더 설레인다. 기사님, 위에 거 두 개 뒤로 좀 내려줄 수 있습니까? 제 느낌에는 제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썼던 폐기품일 것 같아요. 나중에 나무 박스로 돼 있어 가지고 마당에 들어가 가지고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못질이 다 돼 있거든요. 빠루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건 얼마 안 되네. 이론 중량이 한 700kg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이 차도남들이네. 매력있다. 응? 매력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기바로 묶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고속도로 타니까 무게는 뭐 흔들리고 떨어질 위험은 없지만은 요거 잘 묶어 놓고 가면은 고속도로 타든 일반 도로 타든 마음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소풍 온 거기 때문에 운전하는데 스트레스 받고 마음 불편하면 안 돼요. 소풍은 즐거워야 된다. 맞죠? 요걸로 걸고 가면은 안전하게 갑니다. 예. 거의 1시간 달려왔거든요. 1시간 달려왔는데 무게 600, 700kg 짜리, 거기다가 요거 벗기고 나면은 포장재들은 다 쓰레기입니다. 지금 나무하고. 근데 이거 보고 이 먼 거리로 와서 싣고 가는 거 손해 아니냐 라고 하실 겁니다. 당연히 거리와 고철의 무게만 보면은 손해죠. 100% 손해죠. 그래서 난감하면 얼마나 난감했겠습니까? 절대적으로 손해지만은 이게 바로 또 거래처와의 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재활용이 나올 때마다 저를 불러주시고 물건을 주시기 때문에 이 양에 연연하지 않고 제가 필요하다면은 그게 저한테 이득이 될 수도 있고 업체에 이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 상생하고 윈윈하는 그런 관계로 맞춰가기 위해서 당장의 눈앞의 것만 보지 않는다. 눈앞의 것만 봐서는 안 된다. 그게 제가 서로 뺏고 뺏기는 고물시장에서 살아가는 저의 방법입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예? 뭐 대단한 건 아니지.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강요하진 않습니다. 당장에 기름값이 아깝고 통행료가 부담이 되면은 자신의 처지에 맞게 또 맺고 끊는 걸 잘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소풍 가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놀러 오듯이 하면 됩니다. 뭐 오늘만 살고 말 겁니까? 오늘 잠깐 일탈한다고 뭐 내일 무너집니까? 세상 무너져요? 내 멋대로 산다. 내 인생이니까. 자, 됐습니다. 다 실었어. 잡기바로 묶었고 고속도로 타기 때문에 위에 그물망 했고요. 이제 가면 됩니다.
무게 뭐 위론에 나와 있으니까 6, 700kg 보면 되고, 달릴 때 앞에 약간 낭창거리는 게 앞으로 많이 실었기 때문에 조금 무게감은 있다. 아, 자, 이제 갈 일만 남았습니다. 또 즐겁게 행복하게 소풍하는 마음으로 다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고 자신있게 그리고 예쁘게 갑시다. Let's go! 유후! 바람 좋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도시의 소음 수많은 따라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아따, 날씨 좋다. 죽인다. 엄마 쉐리마 죽인다. 살아있네. 살아있어요. 너를 내게 주려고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 질 뿐인지. 이젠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 아.